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조로님 오늘은 어, 면접 보기 정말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주셨는데 왜 요즘 면접을 보기가 어려운 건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음, 제가 사실 그 이번 주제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가 달라지는 이제 현 시점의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어, 다른 것보다도 에이아이 때문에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덕분에 우리가 더 많은 리소스를 투자해야 되고 더 많은 연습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와서 면접이 좀 어려워졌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처음 질문이 뭐냐면 에이아이가 실제로 요즘 취업 시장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답변이 꽤나 구체적이고 좋은 편인가요?
아, 그쵸. 이거는 사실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요즘에 에이아이를 거의 끼고 살고 있을 거예요. 신입이든 경력이든 할 것 없이 끼고 살고 있을 텐데, 제가 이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직무 공부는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에 대해서 실제로 내가 이런 말을 쓸 건데 좀 예쁘게 바꿔줘, 이런 건 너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로 내가 이런 말을 쓰면 어떤 걸 공격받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서 스크립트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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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왔거든요. 근데 이것의 그 레벨이 엄청나게 빨라지면서 좋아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에이아이는 어떻게 보면은 거의 십억 명, 이십억 명의 인구가 동시에 쓰면서 그걸 가지고 디벨롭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 안에서 당연히 해당 직무의 숙련자도 있을 거고 그 취준생도 있었겠지만 그 회사에서 업무를 하는 사람이 실무적인 질문을 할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 그 십억 내지는 이십억의 인구가 쓰고 있는 거를 전부 다 먹어버리고 있어요, 사실 에이아이가. 그러다 보니 말이 정말로 정교하고 실무에 가깝고 그 실무에서 고민하는 거를 뛰어넘는 이야기들을 쉽게 쉽게 해줍니다. 이제 절대로 한 사람의 고민, 한 사람의 생각 가지고는 에이아이를 따라잡지 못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면접 준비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일단 면접은 그렇게 말씀 주셨는데 사실 자기소개서나 어, 경력기술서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어, 이거 에이아이가 써준 거 아니야? 하고 의심할 만한 포인트들이 몇 개 보이긴 해요. 근데 면접은 조금 더 고도화가 돼 있다라는 말씀이실까요?
일단은 자기소개서나 경력기술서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대로 갖다 쓰는 사람들은 없어가지고 쓴 다음에 조금만 교정을 하면 더 이상 따라잡지를 못하고, 무엇보다도 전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면접도 면접인데 여러분들이 예전에는요, 개인이 느끼는 고민, 생각, 가치관, 경험, 직무에 대한 경험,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의견 듣고 조합해서 내가 내린 생각들이 모여가지고 면접이라는 거를 말할 수 있는 스크립트도 만들어지고, 면접에서 내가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킬러 문장, 문항이 만들어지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게 가치관이나 그런 고민 같은 거를 에이아이가 쉽게 제시할 수 있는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그 자기소개서는 사실은 뭐 써져 있는 거니까 우리가 복붙해가지고 에이아이가 써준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라도 있는데, 면접에서는 이게 말로 하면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우리한테는 귀로만 들리는 건데 거기에 있는 내용이 정말로 고도화되고 좋은 거면은 상대방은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 문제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의 면접에 대한 내용들이 다 같이 상향평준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예요. 이것이 제일 큰 문제고, 제가 그래서 면접 같은 게 대비가 쉬워졌지만 반대로 말하면 다 같이 내용적으로 상향평준화된 상황에서 면접 자체의 난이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단군 이래 가장 힘들고 빡센 면접의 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조로님 말씀대로라면 면접이 에이아이 때문에 상향 평준화된 스크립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제 대응해야 될까요?
맞아요. 이제 제가 그 사실은 그거를 말하고 싶은 게 포인트가 이건데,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전달력과 표현력이 중요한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사실 예전에는요, 저도 그랬어요. 말 잘 못하는 친구도 있고, 말 잘하는 친구도 있고, 말을 명료하게 하는 친구도 있고, 말을 웅얼웅얼하게 하는 친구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뭐라 그랬냐, 사람들의 그 말하는 톤도 다르고 직무마다 말을 잘하는 필요도 없는 직무도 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어 그냥 너의 톤대로 말하고 너의 스타일대로 말하고 그러면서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말만 그냥 잘 말하고 그다음에 내용만 괜찮으면 붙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용 자체가 지금 전부 다 좋아져 버린 상황이니까 이제 그것을 명료하게 똑똑하게 나이스하게 후킹 잡으면서 되게 멋있게 전달하는 게 중요해져 버린 거죠. 같은 말을 하더라도 확 휘어잡을 수 있게 말하는 분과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냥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웅얼웅얼 말하면서 잘 뭔 말하는지도 모르겠는 분이 실제로 면접 합격률이 예전에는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차이가 나는 시대로 점점 점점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치관이나 생각 같은 걸 훔칠 수가 있어요. 이제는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조차 에이아이가 써준 거를 내가 경험한 것인 양 말할 수 있는 시대가 와버리다 보니 더더욱이나 표현력과 전달력이 열 배는 중요해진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이 언제 말하고 끊고 운율을 잡고 그 다음에 타이밍 잡고 그 다음에 엇박으로 가고 또는 뭔가 사람들한테 진실성 있는 태도를 보여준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조합이 돼가지고 면접을 대비해야 되는 시대다. 그래서 어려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저희가 늘 면접 때마다 얘기하는 한 단어가 있는데 후킹이라는 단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후킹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아직까지는 에이아이가 또 따라잡기 힘든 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물론 이제 저도 이제 에이아이로 블로그 글 아니면은 뭐 면접 스크립트 또는 지금처럼 뭐 유튜브에 대한 스크립트 같은 걸 한번 돌려보니까 꽤나 그 후킹을 그럴듯하게 잡아요. 확 잡긴 하는데, 근데 아직도 그 사람의 마음을 흔드는 무언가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말들의 조합으로 예쁘게 나오는 거는 인정.
근데 아직은 쇳냄새가 좀 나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그거는 내가 진정 생각하고 고민했던 것이 에이아이로 과연 멋있게 나올 수 있을까? 상이나 중상까지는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는데 최상의 마음을 간지럽히는 건 아직은 그래도 에이아이가 못 따라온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일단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우리가 도구가 있어도 쓰지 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스크립트를 예쁘게 만들어준다고 해도 전달력과 표현력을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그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말을 할 때 타이밍 잡거나 이런 걸 통해서 상대에게 잘 전달만 시키면 되기 때문에 사실 후킹이라는 게 내용으로만 잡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제가 후킹을 잡으려고 할 때 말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후킹이 잡히거든요. 이런 식의 표현력, 전달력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내용도 최상위권은 못 따라가지만 그것보다 우리가 표현하는 방식에 있어서 후킹을 잡는 것을 에이아이가 제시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에이아이한테 명령은 내릴 수 있겠죠. 내가 여기서 후킹을 잡고 싶어. 어떤 식으로 말해야 되겠니? 이렇게까지 말한다면 할 말은 없지만, 우리는 이제 실제로 말을 할 때 뭐 연극을 하듯이 어떤 타이밍에 멈추고 어떤 타이밍에 땅을 봤다가 눈을 바라보면서 이런 지시문을 우리가 행동을 하는 걸로 후킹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표현력, 전달력을 가져간다는 것은 내용적인 부분 외에도 그 비언어적인 행동들과 그 다음에 말하는 그런 타이밍 같은 게 있다는 걸 이해를 하시고 그대로 따라가신다면 좋은 면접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이 단군 이래 가장 면접이 어려운 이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면접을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를 나눈 것 같은데 앞으로도 에이아이 잘 활용하셔서 좋은 스크립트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